안녕하세요. 대소문티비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는 와이프가 적금을 안 하게 만든 방법, 예, 예적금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라는 이야기로 한번 와이프와 있었던 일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 이 년 전쯤에요. 와이프가 이제 일 년 동안 넣었던 큰 액수는 아니지만, 어, 적금이 만기가 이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이제 만기가 됐으니 새로 이제 좀 이자율이 조금이라도 높은 거, 그런 상품을 찾아서 다시 적금을 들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년 동안 넣어서 이자가 몇 프로나 붙었어? 라고 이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와이프가 어, 왜 이렇게 적지? 자기는 뭐 삼 점 구 퍼센트인가? 뭐 이런 걸 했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간단하죠, 이유는. 자, 적금이란 건 일월 달에 한번 넣고 또 이월 달에 한번 넣고 쭉 해서 마지막에 이제 열두 번째, 어, 마지막 달 걸 넣습니다. 그러면 이자율이 뭐 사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실제 일월 달 첫 번째죠. 첫 번째 넣은 거는 이 열두 달에 대한 이자가 다 붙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열한 달치에 이자가 붙죠. 이런 식으로 계속 줄어가다 보면 결국은 사 퍼센트라고 표시돼 있어도 한 절반 정도인 이 퍼센트 정도가 아마, 어, 이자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다시 이자 소득세라든가 또 뗀다 그러면 또 줄어들게 되겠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처럼 한 일 점 팔 퍼센트가 된 거죠. 제가 그래서 와이프에게 그거 말고 다른 건 하면 어떻겠니? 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했던 게 이런 거였습니다. 어, 먼저 칠십이의 법칙이란 건데요. 뭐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텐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칠십이를 수익률로 나누면은 기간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 기간은 바로 뭐냐면 원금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이죠. 어, 그러면 칠십이에 예를 들면 이 퍼센트의 이자다. 그러면 칠십이를 이로 나누면 삼십육이죠. 그러면 이게 복리 기준인데, 어, 이 퍼센트씩 복리로 계속했을 때 삼십육 년이 지나야 원금이 두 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건 적금은 복리도 아닌데 뭐 그 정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였죠. 요즘 뭐 특판이니 뭐니 좀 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적금은, 어, 물가 상승률도 커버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적금에 대단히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이의 법칙을 우리 마나님에게 설명을 하면서 이걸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그거는 나는 배당주라고 생각한다. 어, 자기의 성향상, 어, 리스크가 많은 성장주라든가 무슨 동전주 같은 거는 말이 안 되고, 음, 좀 안정적으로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배당주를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제가 이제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뭐 와이프는 사실은 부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했던 게 이제 네이버에 보면 가장 쉽게 찾을 수 있어서 네이버의 증권에 가서 이제 배당주 관련 배당, 이게 배당 수익률인데, 어, 배당에 관련된 이제 회사들을 순서대로 뽑은 거거든요. 이러면은 뭐, 뭐 삼십 퍼센트짜리도 있고 쭉 가다 보면 팔 퍼센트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추천을 했던 게 첫 번째가, 어, 와이프 성향이 안정 성향이기 때문에 첫 번째가 은행주를 추천했습니다. 어, 은행주를 추천을 한 이유가 은행주는 크게 대부분 장기적으로 보면 박스권에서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배당 성향은 약 팔 퍼센트 전후입니다. 칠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의 배당 성향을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와이프를 설득했던 거는 우리가 잘 아는 괜찮은 은행의 주식을, 어, 꾸준히 적금을 하듯이 매달 사 모아보면 어떻겠니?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와이프가, 어, 평균 팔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고 혹하면서도 주식이 떨어지면 어떡하다라는 그런 얘기, 걱정이 좀 있었죠. 그래서 타협을 받던 게 바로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적금이 만기가 됐고, 이 만기가 된 뭐 큰 액수는 아니죠. 몇십만 원 되는데 절반은 원래 하던, 어, 적금에 넣고 절반은 배당주를 하나 선택해서 와이프가 넣었어요. 그렇게 넣어가지고 이 년이 지났는데, 어, 적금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 어, 평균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돼서 이 년 동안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뭐 수익이라고 표현 뭐하고 이자를 받은 거죠. 근데 이제 오십 퍼센트 배당주 넣었던 게 그때 이제 하나금융지주에 넣게 됐어요. 그때 이제 뭐 기업은행도 있었고 뭐 다른 곳도 많았지만, 어, 은행주 중에서 하나금융지주에 들어갔었고, 그게 지금 이 년이 지난 시점에, 어, 육십삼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오늘 기준으로, 어, 이 영상을, 어, 녹화하는 날 기준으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입가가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이었고 지금 현재가가 육만 삼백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너무 놀랐어요. 아니, 은행주가 이렇게 수익률이 나기가 너무 힘든데 왜 그런가? 그랬더니 보니까 이 년 전쯤이면 요 근처거든요. 삼만 원대 요 근처에 샀는데, 어, 사실은 은행주는 이렇게 큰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배당 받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최근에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폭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본의 아니게 아주 운이 좋은 케이스죠. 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났는데, 어, 이런 그 이거는 사실은 모든 배당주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아닙니다. 이거는 대단히 운이 좋은 건데요. 우리 와이프는 지금 요런 소위 말하면은 음, 수익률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제 적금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금융주에 지금은 계속 매달 적금하듯이 적립을 하고 있어요. 물론 요즘 뭐 이티에프도 많고 또 다른 많은 그런 그 투자 상품들이 있는데 어, 큰 금액이 아닌 소액으로, 뭐 적금하는 금액이 뭐 크지 않습니다. 몇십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그런 소액으로 이렇게 꾸준히 배당주를 어, 사 모으는 게 적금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게 된다는 거를 우리 와이프도 알게 된 거죠. 어, 실제 저는 적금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은 뭐 정리를 하면 사실은 적금은 부자들의 배를 불려주는 미끼다라고 하는 게, 이자를 준다. 돈을 당신이 매달 얼마씩 넣으면 어, 만기에 찾을 때는 그게 목돈이 돼서 돌아온다라는 얘기를 우리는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실제 그 돈을 가지고 은행은 부자들에게 다시 대출을 해주고 그 부자들은 그 돈을 레버리지 삼아서 더 큰 수익률을 얻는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 나쁘게 얘기하면 어, 적금은 가난한 사람이 영원히 가난하게 만드는 금융상품이고 어, 적금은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게 만드는 어떤 하나의 그 미끼처럼 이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적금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어, 또 적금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수익을 얻어야 자산이 늘어나는데 적금은 절대 물가 상승률보다 높게 주지 않습니다. 뭐 물론 그런 때도 있지만 최근 상황을 보면 은행은 결코 적금하는 사람들에게 어, 당신이 적은 돈을 모아서 만기 때 조금은 큰 돈으로 됩니다를 얘기하지 그 돈으로 당신이 부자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는 은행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저는 이제 와이프에게 리스크를 동반을 하더라도 길게 보면 배당주가 적금보다 좋다라는 생각으로 적금 배당주를 추천을 했던 거고요. 어, 실제 이 년 전에 그러면 왜 금융주를 추천했느냐 했을 땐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이제 금융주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년 전이면 이제 그 금리가 저금리에서 좀 고금리로 바뀔 거라는 뉴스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은행의 수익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은행주가 좀 더, 어, 배당뿐만이 아니라, 어, 주가 상승도 있을 수 있다라는 예상을 했었고요. 지금은 와이프에게 얘기하는 게 이제 앞으로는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니, 어, 금융주에서 빼가지고, 어, 금리가 인하되는 시기에 더 좋아지는 증권 관련 주식으로 가서, 어, 증권주에서 배당을 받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한번 조금 운이 좋아서, 이건 정말 운입니다. 배당주에 해서 뭐 육십삼 퍼센트씩 수익 나는 건 말도 안 돼요. 그런데, 어, 운이 좋아서 한번 그렇게 되니까 지금 와이프도 아, 이제는 한번 또 증권 관련주로 옮겨가 볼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증권주에서는 또 요즘 피에프 부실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아서 고민이 되긴 하는 부분인데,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수익률만 비교를 해도, 어, 대략 단순 계산으로 이십 배 정도의 차이가 나죠. 물론 아주 특수한 케이스입니다. 이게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고 더 빨리 자산을 높이고 싶다면, 어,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금이 아닌 길게 봐서 배당주, 꼭 배당주가 최고는 아닙니다. 어, 많이 하시는 이티에프, 이티에프라든가 또 다른 투자 상품, 리스크는 모든 투자 상품엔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리스크가 적은, 적으면서 조금이라도, 어, 적금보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